취업을 그동안 못 하셨다거나 아니면은 정말 힘든 자격증 그런 거 고시 공부 그런 거 하셨던 분들은 올해 하반기에 들어서부터는 좀 더 강력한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꼭 도전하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보현당입니다.
자, 하반기 운세 중에 이번 시간에 이제 말띠분들 좀 기대하고 계실 것 같은데, 네, 말띠분들 하반기 운세 한번 좀 알아볼게요.
네. 네. 아, 예, 예. 네네네. 뭐, 지난 시간에, 2022년에 천운이 따르는, 띠라고 해서 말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또 말띠분들이, 동서남북으로 열심히 다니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자수성가 욕심도 많으셔가지고, 지금은 성공의 자리에 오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한 또, 나름대로 뭐, 열심히 하셨는데도 많은 거를 손에 쥐지 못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네네. 네.
하지만은 올해부터 정말로 재물운이나 뭐 그 문서운이 가득해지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훨씬 더 많은 거를 가지면서 살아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네. 자, 그럼 말띠분들 중에 하반기에 요 나이는 진짜 무조건 베스트다라는 나이 하나 또 집어.
네. 네. 33세 말띠입니다.
네.
33세 말띠분들이 문서운이 활짝 열립니다.
네.
문서운이 활짝 열립니다.
네.
정말로. 이 나이대가 자유분방하고 누군가의 구속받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고 또 특히나 비난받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33세 분들이.
네.
그러다 보니까 끈기와 인내가 부족해가지고 그동안 뭐 취업이나 자격증이나 그런 거를 많이 성사를 못 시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
네. 네.
정말로 많으셔. 그래서 주위의 가족들한테 미안할 정도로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그래도 7.8기의 마음으로 지금까지 그래도 조금이나마 끈기와 인내를 갖고 지금 하고 계신 분들 많은 거를 문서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어떤 자격증도 취득하는 것도 문서운이 되는 거고, 그죠?
그렇죠.
그리고 직장에 취업하는 것도 문서운으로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문서운이 굉장히 좋아요. 정말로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취업을 그동안 못 하셨다거나 아니면은 정말 힘든 자격증 그런 거 고시 공부 그런 거 하셨던 분들은 올해 하반기에 들어서부터는 좀 더 강력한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꼭 도전하시길 바랄게요.
네.
꼭 도전을 하셔야만이 그것도 딸 수가 있고 합격할 수가 있고 성공이라는 거를 손으로 쥐어 잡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끈기와 인내 중단하지 마시고 하반기까지 계속 직진 적극적으로 가시면은 충분히 성공의 문서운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33세 말띠분들에게 또 선생님께서 이 나이를 한번 다시 한번 곱씹어 주시면서 축하의
예. 33세 말띠분들 문서운이 정말 활짝 열렸습니다. 하고자 하신 분들 취업, 자격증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시고요. 그런데 딱 하나 흠이 있다면 약간 그 가음이나 술자리 그런 데서 약간 몸수, 사고수 그런 게 보일 수 있으니까 항상 운전대 조심하거나 아니면 교통법규 있잖아요.
네.
교통법규 그런 걸 잘 지켜나가시면 무사무탈하게 아주 좋은 그 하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애동제자 보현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